안녕하십니까. 강남부동산 중개 김종덕입니다. 제 뒤로 보이는 상가주택 매물 하나 소개하려 합니다.
구기터널과 불광역 사이, 불광역과 구기터널 사이에 대로변에 위치한 건물 내외관이 정말 잘 관리된 근생주택입니다. 기본 정보부터 말씀드리죠. 대지 면적은 백사십육 제곱미터 약 사십사 평이고 건축 면적은 팔십칠 점 오구 제곱미터 약 이십육 점 오 평입니다. 연면적은 이백육십 제곱미터 약 칠십구 평으로 지하 없이 삼 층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건축연도는 이천칠 년 팔월입니다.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층별 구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층에는 현재 피자헛 매장이 입점해 있는데요. 일반 음식점 및 소매점 공간입니다. 임대 조건은 보증금 일억 이천에 월 이백이십만 원입니다. 즉시 임대 수익 발생이 가능한 점이 장점이죠. 이 층은 사무실 용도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무공간 약 사 점 오 개, 화장실 두 개로 분리되어 있어 임대 가능성도 우수합니다. 삼 층은 주택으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삼중창 시공으로 외부 소음이 완전 차단되어 매우 조용한 주거 공간입니다. 필요시 근생으로 용도 변경도 해드릴 수 있습니다. 옥상에는 십 제곱미터 옥탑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활용도 면에서 플러스 요인이 됩니다. 입지 조건은 어떨까요? 매물은 육 차선 대로변에 위치하지만 삼중창 시공으로 소음 걱정은 없습니다. 북한산 래미안 힐스테이트 일 차 바로 앞이고 불광역 삼 호선, 육 호선 더블역세권이죠. 도보 십 분 약 육백 미터 거리며 불광역에서 교대역까지 지하철로 삼십육 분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. 또한 주변에는 북한산 자락길, 구기터널 계곡 둘레길, 족두리봉, 수리봉 계곡 등산로가 인접해 힐링과 자연환경이 어우러진 최고의 위치입니다. 산 조망, 북한산 바람, 도심 속에서도 자연과 함께 하는 그러한 입지입니다. 주차는 최대까지 가능하고요. 가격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이십이억 원, 건물분 부가세 별도입니다. 개별 공시지가는 평당 천육백사십이만 원 정도인데요. 어, 이천이십오 년 기준입니다. 아, 본매물 전속 중개 매물입니다. 아, 임대료 수익 및 공실 여부 등은 별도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십 년 전 사십팔억이었던 꼬마 빌딩이 지금은 백억이 되었습니다. 상가주택 투자의 적기는 바로 지금입니다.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문의는 강남부동산 중개 공이 오사오 구칠칠칠입니다. 실내의 전속 매물 언제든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